42장 해질 무렵에 들려온 소식. 신들이 그 행위를 부당하다고 여기고 싫어한다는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느냐? 네, 그렇습니다. 소크라테스. 신들이 제 말을 듣기만 한다면요. 댄더라이언은 이야기를 마치고 나자 에이콘과 교대하기로 한 사실이 생각났다. 보초 서는 곳은 숲 동쪽 모퉁이 근처로 마을과 조금 떨어져 있었다. 헤이즐은 박스드와 스피드웰이 굴 파기 작업을 잘 하고 있는지 보려고 댄더라이언과 함께 둔덕 아래를 지나갔다. 새 굴로 들어가려는 순간 풀밭에서 작은 동물이 종종거리며 돌아다니는 것을 보았다. 언젠가 황조롱이의 공격에서 구해준 들쥐였다. 그 쥐가 무사히 살아있는 게 반가워서 헤이즐은 말을 걸어보려고 돌아섰다. 들쥐는 헤이즐을 알아보고 똑바로 앉더니 앞발로 얼굴을 닦으며 제잘제잘 떠들어댔다.
좋은 날, 더운 날, 좋아요. 먹을 거 많고 따뜻해. 언덕 아래 추수, 옥수수 가지러 가지만 멀어요. 너도 갔다. 오래 안 있고 다시 왔다. 그치요?
응, 여럿이 가서 원하던 걸 찾아왔어. 이제 아주 돌아온 거야.
잘됐다. 이제 토끼 많아서 풀 짧아요.
근처에서 빅윅이 블랙하바르와 함께 깡충깡충 뛰어다니며 풀을 뜯다가 말했다.
풀이 짧은 게 저거 무슨 상관이야. 먹지도 않으면서.
들쥐는 빅윅을 몹시 짜증나게 만드는 말투로 말했다.
지나다니기 좋지 않아요. 빨리 달릴 수 있어요. 그치만 짧은 풀은 씨가 없어. 여기 마을 있고 오늘 새 토끼 왔어요. 마을 더 생겨. 새 토끼들은 친구?
그래, 그래. 다 친구야. 빅윅이 헤이즐을 돌아보며 말했다.
헤이즐, 앞으로 태어날 아기 토끼들에 대해 할 얘기가 있어. 아기 토끼들이 땅 위로 나올 때 말이야.
그러나 헤이즐은 그 자리에서 꼼짝 않고 들쥐를 뚫어지게 바라보았다. 가만히 있어봐, 빅윅. 이봐, 또 다른 마을이 어쨌다고? 어디에 토끼 마을이 생긴단 말이야? 들쥐는 깜짝 놀랐다.
몰라요? 친구 아냐?
네가 말해줘서 알았어. 새 토끼니, 새 마을이 곧 생긴다느니 그게 다 무슨 소리야? 헤이즐은 다급하게 캐물었다. 들쥐는 안절부절 못하더니 쥐들이 원래 그러듯이 상대가 듣고 싶어 할 말만 골라서 했다.
마을 아닐지 몰라요. 여기 토끼들 많아요. 다 내 친구. 다른 토끼 없어요. 다른 토끼 필요 없어요.
다른 토끼라니 누구? 헤이즐이 다그쳤다.
아니에요. 없어요. 다른 토끼 아니에요. 곧 다른 토끼 안 와요. 여기는 다 내 친구. 나 구해 주었는데 올빼미 만나면.
들쥐는 횡설수설했다. 헤이즐은 잠시 생각해 보았지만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다. 빅윅이 말했다.
에바, 헤이즐, 불쌍한 녀석 괴롭히지 말고 이리 와봐. 할 말 있다니까.
헤이즐은 들은 척도 하지 않았다. 그저 들쥐에게 바싹 다가가서 고개를 숙이고 조용하면서도 단호하게 말했다. 넌 우리가 친구라고 입버릇처럼 말했지? 그렇다면 말해봐. 겁내지 말고 다른 토끼들이 온다는 게 무슨 뜻인지 말해봐.
쥐는 어쩔 줄 몰라 하더니 입을 열었다. 내가 본 건 아니고요. 우리 형이 멧새한테 들었는데 새 토끼들이 많이 많이 아침 쪽에서 숲으로 온다고. 헛소리일지 몰라요. 이거 틀리면 쥐 싫어하고 친구 안 할 거죠? 아니, 괜찮아. 걱정 마. 다시 한번 말해봐. 멧새가 새 토끼들이 어디서 온다고 했다고? 해 뜨는 쪽에서. 나 본 거 아니에요? 고마워. 큰 도움이 됐어. 헤이즐은 친구들에게로 돌아섰다. 비귀, 어떻게 생각해?
별거 아니야. 풀숲에 떠도는 헛소문이야. 저 조그만 녀석들은 아무 말이나 지껄이고 하루에도 5번씩 말을 바꾸니까. 푸 인내에 다시 물어봐. 또 딴소리 할걸.
네 말이 맞다면 내 생각은 틀린 거니까 잊어버리면 그만이야. 하지만 확실히 알아봐야겠어. 누가 알아보고 와야 해. 내가 직접 가고 싶지만 이 다리로는 빨리 달릴 수가 없어.
어쨌든 오늘 밤은 그냥 넘어가자. 나중에.
헤이즐은 단호하게 다시 말했다. 누가 알아보고 와야 한다니까. 뛰어난 정찰대여야 돼. 블랙카바르, 홀리 좀 불러주겠어? 나 여기 있어. 홀리는 헤이즐이 말하는 사이에 벌써 둔덕마루로 올라와 있었다. 무슨 일이야? 해 뜨는 언덕 쪽에 낯선 토끼들이 나타났다는 소문이 있어. 자세히 알아봐야 할 것 같아. 블랙카바르랑 같이 그쪽으로 가서, 그러니까 숲 꼭대기에 가서 무슨 일인지 알아봐 줄래? 물론이지. 토끼들이 있으면 데리고 와야겠지. 몇 마리쯤은 더 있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떤 토끼냐에 따라 다르지. 그게 궁금하다는 거야. 당장 가, 홀리. 알았지? 아무것도 모르고 있으려니 불안해.
홀리와 블랙카바르가 출발하자마자 스피드웰이 굴에서 나왔다. 스피드웰이 어찌나 의기양양하고 흥분된 표정이던지 모두 일제히 스피드웰을 바라보았다. 스피드웰은 더욱 보란 듯이 헤이즐 앞에 앉아 말없이 주위를 둘러보았다. 헤이즐이 물었다. 굴은 다 팠어? 지금 굴이 문제야? 그 얘기를 하러 온 게 아니야. 클로버가 아기 토끼를 낳았어. 모두 좋아. 건강해. 숫토끼 셋, 암토끼 셋이래. 헤이즐이 말했다. 와, 너도 밤나무에 올라가서 노래라도 불러야겠다. 모두한테 알려줘. 하지만 다들 우르르 몰려가서 클로버를 귀찮게 하지 말라고 일러둬. 빅윅이 말했다.
그럴 필요 없을까? 누가 다시 아기 토끼가 되고 싶겠어? 아기 토끼를 구경하고 싶지도 않을까? 눈도 안 보이고 귀도 안 들리고 털도 없잖아.
헤이즐이 말했다. 암토끼들은 보고 싶어 할지도 몰라. 모두 들떠 있잖아. 그러다 클로버가 불안해져서 아기 토끼를 먹어버리거나 죽이면 큰일이야. 빅윅은 헤이즐과 함께 둔덕에서 풀을 뜯으며 말했다.
이제야 좀 토끼답게 사는 것 같다. 그렇지? 진짜 대단한 여름이었어. 난 자꾸만 에프라파로 돌아가는 꿈을 꿔. 뭐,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거기서 한 가지 얻은 교훈은 마을이 눈에 띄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야. 마을이 커지면 그 문제를 생각해야 돼. 우린 에프라파보다 잘할 거야. 마을이 웬만큼 커지면 토끼들한테 다른 곳으로 이주하라고 권해야지.
그래도 넌 가면 안 돼. 안 그러면 키아르더러 도로 잡아오라고 할 거야. 네가 훌륭한 아우슬라를 만들어 주었으면 해.
그건 나도 손꼽아 기다리는 일이야. 젊은 토끼들을 모아 농장 고양이들을 헛간에서 쫓아내면 재밌겠지? 그런 날이 올 거야. 근데 이 풀은 철조망에 붙은 말털처럼 너무 말라비틀어지지 않았나? 저 아래 벌판으로 내려가 볼까? 너, 나, 파이버 이렇게 셋이서만 옥수수를 거두고 난 뒤니까 주워 먹을 게 많을 거야. 조금 있으면 밭을 태우겠지만 아직은 괜찮아.
아니, 조금 기다려봐. 홀리랑 블랙카바르가 오면 뭐라고 하나 들어봐야지.
오래 기다릴 필요도 없겠다. 벌써 오고 있는가? 그것도 탁 트인 길로 곧장 달려오는데? 숨지도 않고 말이야. 왜 저렇게 쏜살같이 뛰어오지?
아, 안 좋은 일인가 본데? 헤이즐은 다가오는 토끼들을 뚫어지게 바라보며 말했다. 그림자가 길게 드리워진 숲에 홀리와 블랙카바르가 쫓기듯이 죽을 힘을 다해 뛰어오고 있었다. 둔덕에 가까워지면 속도를 늦출 줄 알았는데 그대로 굴 속으로 들어갈 것처럼 빨리 뛰어왔다. 홀리가 간신히 멈춰서더니 주위를 둘러보며 발을 두 번 굴렀다. 블랙카바르는 가장 가까운 굴로 사라졌다. 발 구르는 소리에 땅 위에 나와 있던 토끼들은 모두 숨을 곳을 찾아 뛰었다. 헤이즐은 풀밭을 지나오는 핍킨과 호크빗을 밀치고 나가며 소리쳤다. 이봐, 잠깐만. 홀리, 왜 그래? 언덕이 무너져라 발만 구르지 말고 말을 해봐. 무슨 일이야? 홀리가 헉헉거리며 말했다. 굴을 막아. 모두 땅속으로 내려보내. 시간이 없어. 홀리의 눈에 흰자위가 보이고 입에서 거품이 흘러나와 턱을 적셨다. 인간이야? 뭐야? 보이지도 않고 소리도 냄새도 없잖아. 뜬모를 소리만 하지 말고 무슨 일인지 설명을 해봐. 이 친구야. 빨리 말할게. 그 숲에 에프라파 토끼들이 쫙 깔렸어.
애플아파? 도망온 토끼들이 있단 말이야? 아니, 도망친 토끼들이 아니야. 캠피언이 있어. 우린 캠피언과 딱 마주쳤어. 블랙카바르가 얼굴을 아는 놈도 서넛 있었지. 운드워트도 온 것 같아. 우릴 잡으러 온 거야. 틀림없어. 정찰대보다 많은 거 확실해? 확실해. 냄새도 나고 소리도 들렸어. 저 아래 골짜기야. 그렇게 많은 토끼들이 뭘 하고 있나 궁금해서 내려갔다가 캠피언과 딱 마주친 거야. 우리도 그놈을 보고 그놈도 우리를 봤어. 그 순간 난 어떻게 된 일인지 깨닫고 그대로 도망쳐온 거야. 쫓아오지도 않더라고. 명령이 없어서 그랬을 거야. 놈들이 오려면 얼마나 걸릴까? 그때 블랙카바르가 블랙베리와 실버를 데리고 굴 밖으로 나왔다. 당장 떠나야 합니다. 그런 놈들이 오기 전에 꽤 멀리까지 도망갈 수 있을 겁니다. 헤이즐은 주위를 둘러보았다. 떠나고 싶으면 떠나. 난 안 가. 이 마을은 우리가 만들었어. 오늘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무슨 일을 겪었는지는 프리스님만이 아시지. 이제 와서 떠날 순 없어. 비극이 말했다.
나도 안 가. 인내의 검은 토끼한테 가야 한다면 애플아파 놈도 한두쯤 데리고 가겠어.
짧은 침묵이 흘렀다. 헤이즐이 입을 열었다. 굴을 막자는 의견이 옳아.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야. 굴을 꽁꽁 막자. 그러면 놈들은 굴을 파내야 해. 우리 마을은 깊어. 둔덕 아래에 있는 데다 나무 뿌리가 뒤덮고 있지. 그 많은 토끼들이 언덕에 있다 보면 곧 일일이 몰려들지 않겠어? 결국 포기할 수밖에 없을 거야. 블랙카바르가 말했다. 그건 애플아파 토끼들을 몰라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우리 어머닌 종종 너틀리 숲에서 일어난 일을 들려주곤 하셨지요. 지금 도망가는 게 좋습니다. 갈 테면 가. 말리진 않겠어. 난 이 마을을 떠나지 않아. 여긴 내 마을이야.
헤이즐은 아기 토끼를 밴 하이젠슬라이가 가까운 굴 입구에 앉아 귀 기울이고 있는 것을 보았다. 하이젠슬라이가 얼마나 갈 수 있을 것 같아. 또 클로버는 그냥 내버려두고 갈 거야? 어쩔 거야? 스트로베리가 말했다.
그래, 못 가. 엘로라이라가 우리를 보호해줄 거야. 안 그런다 해도 난 절대로 에프라파로 돌아가지 않아.
헤이즐이 결단을 내렸다. 굴을 막자. 해가 지는 동안 토끼들은 굴길에서 흙을 긁어 팠다. 날씨가 뜨거워서 흙이 딱딱하게 말라 있었다. 흙을 파내기도 힘들고 파낸 흙도 너무 마르고 부슬부슬해서 굴을 막기가 쉽지 않았다. 블랙베리는 벌집 안부터 막아 나가자고 했다. 벌집으로 들어오는 굴길의 천장과 벽을 무너뜨려서 입구를 막자는 것이다. 결국 숲으로 나 있는 굴길 하나만 남기고 다 막았다. 그 굴길은 키아르가 잠자리로 썼던 자리로 입구에는 아직 똥덩어리가 널려 있었다. 헤이즐은 그곳을 지나가다 문득 운드워트는 키아르가 떠난 줄 모를 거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키아르가 남긴 오물들을 있는 대로 긁어모아 여기저기 뿌려놓았다. 그러고는 굴 입구를 막는 일이 계속되는 동안 둔덕에 웅크리고 앉아 어두워지는 동쪽 지평선을 바라보았다. 헤이즐은 몹시 서글펐다. 아니, 사실 절망적이었다. 다른 토끼들 앞에서는 꿋꿋하게 큰소리쳤지만 에프라파 토끼들에 맞서 마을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가망없는 일인지 너무도 잘 알고 있었다. 에프라파 토끼들은 헤이즐네 마을에서 어떻게 대응해 올지 알고 있었다. 입구를 꽁꽁 막아봤자 마을을 뚫고 들어올 방법이 분명 있을 것이다. 엘릴이 나타나서 그들이 도망칠 가능성도 거의 없었다. 천의 적은 대개 배를 채우려고 토끼를 사냥한다. 담비나 여우는 대개 토끼 한 마리를 잡으면 다시 배가 고파질 때까지는 사냥에 나서지 않는다. 게다가 에프라파 토끼들은 죽음을 많이 보아온 탓에 큰 충격을 받지 않을 것이다. 운드워트 장군은 목적을 이룰 때까지 버틸 것이다. 예상치 못한 재해가 일어나기 전에는 아무도 그들을 막을 수 없다.
내가 직접 운두어트를 찾아가 담판을 짓는다면? 운두어트를 설득할 만한 방법이 없을까? 노틸리 숲에서는 어쨌는지 모르지만 에프라파 토끼들이라도 비귀, 홀리, 실버 같은 토끼들을 상대로 끝까지 싸우자면 꽤 많은 토끼를 잃을 수밖에 없다. 운두어트도 그 점을 알고 있을 것이다. 어쩌면 지금이라도 운두어트를 설득해서 새로운 계획, 두 마을에 모두 이로운 계획을 받아들이게 할 수 있을지 모른다. 헤이즐은 비장하게 생각했다. 그럴지도 몰라. 가능성이 있어. 아무래도 이런 일은 족장 토끼가 나서야겠지. 저 잔인한 짐승은 믿을 만한 놈이 못 될 테니 나 혼자 가야 해. 헤이즐은 벌집으로 돌아가 비긱을 찾았다. 운두어트 장군을 찾아가서 담판을 지을 거야. 내가 돌아올 때까지 네가 족장을 맡아줘. 부탁해.
아니, 헤이즐, 잠깐만 기다려. 위험...
금방 올 거야. 운두어트한테 앞으로 어쩔 건지 물어보고만 올게. 곧 헤이즐은 절름거리며 둔덕을 내려가 이따금 걸음을 멈추고 에프라파 정찰대가 있는지 살펴보면서 오솔길로 갔다.